안녕하세요. 우리가 숫자, 날짜, 시간을 원하는 형태로 표시하기 위해 셀 서식 메뉴를 이용하는데요. 이건 실제 내용은 그대로 두고 겉으로 보여지는 표시 형식만 바꾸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Text 함수를 이용해서 숫자, 날짜, 시간을 원하는 형태로 실제 변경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빈 시트에서 A1 셀을 클릭해 주시고요. 먼저 Text 함수의 기본 구조를 보면 equal Text 이렇게 하면 값을 특정 번호 형식으로 변환한다는 도움말이 뜨는데 별로 도움이 안 되죠. 그러면 그냥 탭을 눌러주시고 인수로서 value, 즉 값을 먼저 입력을 해야 됩니다. 값을 입력하고 콤마 치고 그 다음에 format text 형식을 지정해 줘야 되죠. 이 값의 형식을 지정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형식은 쌍따옴표로 앞과 뒤를 이렇게 감싸 주시고 이렇게 입력하면 이게 Text 함수의 기본 구조입니다. 그런데 여기 값, 이 값에는 숫자, 날짜, 시간이 들어가는데 셀 참조가 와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형식은 우리가 이미 9강하고 10강에서 배웠거든요. 그걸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기본 구조를 알았으니까 한번 해보겠는데요. ESC 눌러주시고요. 숫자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equal text 탭키 값을 1, 2, 3, 4, 5, 6, 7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요. 컴마 치고 이제 형식을 입력해야 되겠죠? 그러면 쌍따옴표 샵 컴마 샵 샵 0 쌍따옴표 이렇게 해주면 세 자리마다 컴마로 구분해 주란 얘기죠. 그리고 엔터 치면 이렇게 되죠. 자, 이번에는 소수점 자릿수를 한번 지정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F2를 눌러 주시고요. 1, 2, 3, 4.567 이렇게 해주시고요. 샵, 컴마, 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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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세 자리마다 컴마로 구분하고 소수점은 00 이렇게 두 자리까지 표시해 주라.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면, 자, 입력된 숫자는 소수점 세 자리인데 서식 지정, 형식을 이렇게 지정했기 때문에 소수점 두 자리까지 표시하는데 세 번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1, 2, 3, 4.57 이렇게 표시가 되죠. 자, 이번에는 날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날짜를 표시하는 함수는 today잖아요. 탭키 엔터. 그러면 이거를 Text 함수를 이용해서 형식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F2를 눌러주시고요. today 함수 앞에 Text 이렇게 입력하고 탭키, 값은 today니까 이제 형식만 지정해 주면 되죠. 컴마 치고 쌍따옴표 YYYY 년 한 칸 띄고 M 월 한 칸 띄고 D 1 이렇게 해주시고요. 쌍따옴표 가로 닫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2025년 5월 1일 이렇게 표시가 되죠. 자, 이번에는 요일을 한번 표시를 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today에 이렇게 서식을 좀 바꿔주면 되겠죠. 서식을 여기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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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면 요건 뭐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여기서 A, A, A가 3개인데 여기 A를 하나 더 추가해서 4개를 만들어주면 이렇게 표시가 되죠. 자, 이번에는 시간을 표시하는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엑셀에서 시간만 반환하는 함수는 없으니까 now 함수를 이용하면 됩니다. equal now. 그러면 현재 날짜와 시간을 날짜와 시간 형식으로 구한다는 도움말이 뜨고요. 탭키 눌러주시고 엔터. 그럼 이렇게 뜨죠. 그럼 여기서 시간만 뽑아오면 되거든요. 그러면 F2를 눌러주시고요. now 함수 앞에서 Text 탭키, 여기서 이제 서식을 지정해 줘야 되겠죠. 쌍따옴표 시간만 표시할 거니까 HH 콜론 MM 콜론 SS 쌍따옴표 가로 닫고 이렇게 하면 시간만 표시합니다. 그런데 이 시간 표시 형식이 그다지 보기가 안 좋다고 판단이 들면 컨트롤 1을 눌러서 우리가 여기 셀 서식에서 표시 형식에서 시간으로 가셔서요. 원하는 거를 지정해 주시면 되는데 요거 괜찮죠? 요거. 그러면 요거의 형식을 어떻게 지정해야 되느냐? 그거는 이 상태에서 요 우리가 원하는 형식을 요 선택한 상태에서 사용자 지정을 눌러주면 그거에 해당하는 요런 코드가 나옵니다. 요걸 그대로 컨트롤 C를 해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고 여기 A3셀에서 F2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형식, 요 서식 요거를 범위 잡고 여기다 그냥 그대로 붙여 넣어 줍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면 형식이 이런 식으로 바뀌죠.
이렇게 표시 형식을 셀 서식에서 복사해 오는 방법도 있는데요. 복사할 때 세미콜론이나 골뱅이 같은 기호가 있으면 그런 것은 제외하고 모든 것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우리가 본대로 Text 함수는 단독으로 쓰이기도 하지만 문자하고 날짜, 숫자, 시간 등을 결합하려는 경우에 Text 함수를 많이 사용합니다. 한번 여기서 보고서 작성 날짜 이렇게 해주시고 콜론을 입력하고 탭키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today라고 한번 입력해 볼까요? 이렇게 해주시고 엔터 치고 여기 지금 A4셀하고 B4셀 요거를 한번 결합해 보고 싶어요. 그러면 equal A4셀 ampersand and 요거 결합해 주면 엔터 치면 여기 B4셀에 요 서식이 완전 망가져 버리죠. 이럴 때 이 서식을 제대로 표현해 주기 위해서요, 이 Text 함수를 이용하면 됩니다. F2를 눌러주시고 B4셀을 Text, B4셀 앞에서 Text 함수 탭키 B4셀이 값이니까 요거를 이제 원하는 서식을 지정해 주면 되는데 뭐 그냥 기존에 있던 이런 서식을 지정해 줘도 되고 그냥 YYY 다시 MM 다시 DD 뭐 이렇게 지정해 주면 서식이 그대로 오겠죠. 엔터 치면 왔죠. 그런데 여기가 지금 콜론 뒤쪽이 바로 붙어 있어서 보기가 안 좋으니까 F2를 눌러서 이 Text 앞에서 쌍따옴표 한 칸 띄고 쌍따옴표 and 이렇게 해주면 한 칸 떨어지겠죠. 그래서 보기가 좀 좋아졌죠. 그리고 요게 또 그다지 마음에 안 들면 아까 우리가 한 대로 YYY 년 MM M월 해도 되고 MM 하면 두 자릿수까지 표시를 그냥 해버리죠. MM 월 DD 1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2025년 05월 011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Text 함수는 알아두셔야 되는 엑셀의 아주 기본 함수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